타토를 제물로 방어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다가. 아이씨. 야, 제대로 안 지어질 거야? 그래. 셋. 내가 버린 선풍기 어딨어? 내가 말이야. 이게 아니죠? 이거였니? 어디였니? 사라진 건가 그냥? 내가 써서? 내 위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건가? 문 두 개 있던데 저긴데? 여기서 무기가 또 걸려서 내가 또 버렸을 텐데. 그렇지, 타자기.
You don't find many of those anymore.
아, 여기도 하나 짓자. 야, 한 번에 몇 개가 들어간 거야 이거. 좋아. 기어 후달림. 침대 일곱 개나 있어. 식량만 가져오자. 진정한 따토, 따토존을 만들기 위해서 따토를 다 쓸어온다. 야, 아, 따토 안 만들 거야? 아, 내가 저기 갔다 왔는데 없으면, 아, 각오해 하여간. 시간이 별로 안 갔구만. 안 말이야, 따또를 원한다고, 따또를. 따또 말이야, 따또 어딨어? 멀리서도 보이는 따또의 붉은 가육.
Seems to be growing well.
잊을 수가 없지. 이 정도로 부족하다. 뮤트도 가져간다. 따또와 뮤트로 잔뜩 심어놓고 판매해서 돈을 버는 거야. 따또랑 뮤트 무게는 어떻게 안 되나? 인원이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 생각보다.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Seems to be growing well.
아, 왜 이렇게 안 자라냐 뮤트는. 따또가 다 최고다. 자리 절치자고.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이거는 식사용으로 쓰자 내가. 따또만 못해 역시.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따또가 짱이야. 짱가. 행복이 오십칠 퍼센트네? 따또!
Seems to be growing well.
야, 너 진짜 잘 만든다. 여기, 여기가 제일 잘 만드는 것 같은데? 위치가 좋은 건가 뭔가? 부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또 하도 많이 지어서?
Hey, I know you. You're that Minuteman, Garvin.
야, 한, 한 명 배치한 거 아니야? 저렇게 많이 캘 수 있어 혼자서? 어썸하네 아주. 다섯 명이나 돼 저기는. 어, 따또맨.
Seems to be growing well.
이게 몇 개야? 캬, 이게 다 돈이야. 멜론은 캐지 말자. 필요 없다. 아, 따또, 따또 너무 많이 먹었나봐. 뮤트를 먹자. 어, 따또는 엄청 가벼, 아, 뮤트가 가볍고 따또가 무거운 건가? 어, 그런가? 아, 멜론은 그럼. 아, 멜론 졸라 무겁네, 이 미친. 야, 야, 사냥개구이 먹었어, 멜론 먹다가. 아, 멜론 졸라 무겁네. 아, 멜론이 문제였구만. 아, 멜론 누가 심었어? 아, 씨. 그래, 여긴 따또밭이고, 저기는, 여기는 이제 녹말풀 만드는 대로 쓰자. 종류가 많으니까 뷰트만 해놓으면 되네, 그럼. 음, 여기 이제 따또밭이야. 빅 따또맨. 사람이 두 명 있다는데 난 보이지가 않는다?
Every once in a while, you run across a place like this, you remember that the world has plenty of beautiful things.
어디 한번 해볼까? 어우, 야. 뭐야, 왜 이거 중간 뭐야? 중간에 비었어. 진정한 따또밭을 위해서 끊임없이 따또를 심는다. 따또 삼십 개면 구십 원이잖아. 구십 원이면은 총 몇 개분이야, 금액이? 엄청 돈 되는 거야, 이거 은근히.
이것 때문에 지금 몇 개를 못 씹은 거야. 야, 바위 안 치워? 저런 걸 왜 갖다 놓은 거야? 시방 지금 바빠 죽겠는데 말이야. 여기서 만든 타토만으로도 무게 가득 찰 거야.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 한동안 여기 쟁 내비뒀다가 한꺼번에 타토 회수해서. 그리고 타토 게임이야. 아, 저 돌을 돌멩이 하나 더럽게 거슬리네. 몇 줄이야? 세 줄이야? 네 줄이야? 됐다. 두 정창민 명령.
Sure.
오케이. 정창민 명령. 그렇지. 식량 엄청 름. 아직 안 찬 게 좀 있는데. 한 놈 더. 어, 야, 한 놈 어디서 한 놈. 야, 또 왔다. 바로 왔다. 정창민, 창민아, 싹 모여라. 너희의 업무를 주겠다. 구시조 괜찮은 거 맞아? 막 나중에 일어나서 덤비는 거 아니야? 개불안한데? 어딨냐 한 명. 한 놈 못 봤니? 씨, 뭐 어떻게 탐지하지 얘네? 아, 내 거잖아. 아, 미친 게임이네. 야, 한 놈 어딨어? 아이씨. 설마 자고 있다던가 그런 개. 뭐야 여기? 어, 초소도 있... 초소가 아니군요. 화장실이군요. 똥뚜껑이잖아. 어찌됐건 나중에 기대를 하고 오겠어. 따또에 대한 기대가 많소네. 자, 그럼 어디로 가면 되나요? 사무실로 가세요. 화력 지원.
아, 기타 퀘스트가 있네? 셰필드에게 뉴카콜라를 주세요. 이거 먼저 하자. 갔다와. 내가 이 일대 따, 따또맛을 다 간장하고 있다 이 말이야. 나한테 잘 보여야지 따또 하나라도 얻어먹지.
I'm too friggin' slow to try to get him.
걔가 누구냐 셰필드인지 뭔지가. 누가 셰필드냐? 이거 없는데? 저 뒤쪽에 있나봐. 어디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좀 아침에 나올라나?
Hey, ain't no shame in taking the occasional cap.
저 출근 시간에 나오니?
Solomon can hook you up.
그렇네. <laughs>
So it's true then. You're leading the Minutemen. Good for you. Great cause.
You know, a shotgun's great insurance against raiders, but I got a lot of options here.
Hey, Myrna.
I said we don't serve your kind here, you synth. Trying to tell me you're human now?
난 인간이에요.
Human as the day I was born.
Well, you do look human enough, but I'll be watching you. I have eyes like a... Well, they're good eyes. Got it? All right. We can do business, but no funny stuff.
거래.
Let's see what you got.
A bit of everything.
아, 자포점인가봐. 핵, 핵 있음? 내 거나 사가세요. 별거 없네요. 잘난 척은 드립, 드립도 하더니. 야, 뭐야. 무시함. 데미 십짜리인데 무시하면 뭐해. 버려. 야, 저 바퀴벌레 나온 거 안 써. 더러워. 벌레와 마이얼력에 뭐... <laughs> 어... 오십 퍼센트 상승해도 별로 안 세잖아. 팔아. 약해. 이거 괜찮네. 이거 대신 들어가자. 대신 팔 번에 들어가는 거야. 좋아요. 따또 없이 무기만으로도 돈 많이 벌었죠? 따또는 그냥 편하게 그냥 딱 보고 눌러버리면 되는데 얘는 너무 귀찮다, 야. 따또가 짱이야. 따또는 그냥 따또만 있으니까 그냥 금방 파는데, 아, 귀찮네, 쟤네. 아, 셰필드 어딨어, 그래서.
These ain't just any old pieces of wood.
아, 꺼져봐 얘들아. 길 막으면 안 돼요. 총 맞아요. 어, 셰필드니?
Need a drink. Nuka-Cola.
준다.
Here you go. Look at you, being nice to someone.
<gasps> Ah, thank you. Thank you.
오, 경험치 준다.
Appreciate that you did that.
좋네. 경험치 많이 주네. 국립공원 본부에서 캡을 찾으세요. 캡 준대. 어딘데? 어, 여기야? 가도 돼? 어, 가면 안 되는데 아니지? 갔는데 여기는 뒤지면 안 되는데 왜 뒤졌냐느니 막 그런 거 아니지?
Free paper to
야, 얼마 안 남았다. 십삼 레벨. 금방 올리겠다. 위장 찍고 먹기에는 너무 무게가 많이 나간다. 어. 아까 그 뮤트가 무게가 일이었나? 그럼 뮤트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따토는 따토 돈, 돈 되잖아. 이제 어디냐? 아, 여기가 아니라 이 위인가봐. 어. 어, 아니네, 아니네. 여기 있네. 아, 저쪽이네. 아이씨. 뭐야? 뭐야? 어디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씨, 안 해. <laughs> 골 때리네, 게임 이거. 어딨어? 왜? 컴뱃 존은 뭐야? 음, 저쪽이야? 가자. 컴뱃 존. 다이아몬드 시티보다 우리 생추어리 필드가 더 튼튼할 것 같은데?
Looking for Diamond City? Just follow the signs.
가자고. 와, 건물 예쁜데 가끔 사람 얼굴이 빠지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이 게임. 그래도 괜찮아, 준수해. 그럼 여기 적 있겠어. 저 너희가 제거할 수 있지? 나는 끼고 싶지 않아가지고 경험치 먹을 방법도 안 되고. 훗! 고맙다. 야! 어, 터질라 그런다, 야. 어, 레벨업 했어. Scavenger 죽여도 되는 애지? 음, 좋아. 뭔가 엄청 세다, 야.
어쭈. 감히 선빵을 때려? 어? 나 왜 이렇게 세냐? 뭐 갑주고 나발이고 필요 없는데? 그냥 센데? 스위트롤 권총 가시갑주. 어쭈. 그냥 그냥 가까이 가서 때리면 다 무쌍인데? 뭐지? 다음 고객님. 여기 여기 안에 계시나요? 어, 더럽게 많네요. 숨어 계셨어요? 아자! 한 번 더. 좋네. 이런 쌍놈의 쌍놈의 거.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센 놈이다. 야, 난 놈이다. 찬양해라. 난 놈이다. 두 놈이네. 어디 성능 좀 볼까? 어딨냐? 아, 저쪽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싸우는구나. 자식. 차 때문에 불안하다. 안되겠다. 야. 잘 데 없니? 아니 씨밤. 너무 달달하잖아요. 이거 아이템 먹어야겠다. <laughs> 괜히 객기 부리다가 혹 가겠다. 어디 보자. 아직도 있을 것이야. 그냥 구이를 먹기엔 저거 아깝구만. 라, 라드로치 구이라도 먹겠네. 볼까? 성능 좀? 잘 싸우나 본데 상당히. 어우야. 딜 안 나오는 것 봐. 어우야. 상당한데? 저쪽으로 왔구나. 자식 저거. 이 자식 말이야. 어? 거기 있으면은 못 잡을 거라 생각하나. 뭐야, 어디 갔어? 너 넘어졌니?
캬, 좋구만. 전설적인 애가 하나 있는데 아주 화려하네요. 저기 계셨구만. 뭐했어 나 방금. 염병 한번 던져볼까? 염병이 좀 많았구만. 그래서 이게 무기가 이랬구만. 어, 야 위험하다. 역시 강하구만. 뉴카콜라 한번 빨아. 전설적인 레이더께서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가 바뀐 이, 이 틈을 타서 발사! 한 발을 못 맞추는군요. 훌륭하십니다. 오, 잘했어. 막, 막발 맞췄으면 됐어. 어, 충분해. 훌륭했어. 오, 별로 안 좋은데 내가 끼고 있는 거 더 좋잖아. 뭐 비싸게 팔리겠지 뭐. 여태까지 나온 것들 중에선 좋네. 산 거였으니까 내가 썼던 거는. 따 또 있다. 누가 지금 날 쏘는 거냐? 다 됐잖아. 문제 있나? 아씨, 고지대 하나 있구만. 입구에도 하나 있고. 야, 가비야. 보이냐? 나 일단 하나 노려야겠다, 야. 아니, 뭐야, 얘. 오이씨. 미쳤나? 야! 어쭈? 한따까리 하자, 이 말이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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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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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아니지. 저건 아니, 저건 아니지. 졸라 치사하게 나오네. 어? 일 대일은 상대도 안 되는 게 말이야. 어? 한 대, 두 대, 세 대, 맞고, 네 대마, 어? 강타다, 이 말이야. 어? 강타 치면 안 되겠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어? 방어가 안 됐어. 어, 때리고 막으려고 그랬는데 저 치명타 터지면 방어 안 되나봐. 허, 이거 시작부터 약간 빡시게 나오는구만. 높이 있는 애부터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저기구나. 그럼 칠 번은 뭐야? 어, 지뢰가 있구나.
Disappearing act, huh?
뭐 어딨어? 어, 나도 말 걸지 않았어?
야, 안에 있나 보다.
Having fun?
아, 씨발.
I could do this all
미친 게임이네 저거. 아, 저기다도 갖다 놨네. 지원을 부를 순 없지 이런 일로. 그렇지. 내 생각에 이 안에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덤벼 마. 어? 덤벼 이 말이야. 어, 딱 됨마. 어? 어, 이 말이야. 한 번 더 강타를 때려. 아, 너도 강타질이야. 강타는 나만 나만 쓴다 이 말이야. 나만 말이야. 어디서 말이야. 야, 지뢰 있지 않았냐? 저기 있다. 고의가 아니었어. 몰랐어 거기 있는지도. 쩔뚝거리지 마. 아픈 거 티내지 마. 안 아픈 척해. 버리고 갈 거야? 하나 더 있지 않았나? Z 아니군요. 아, 지뢰군요? 지뢰 좋아. 어, 소리 들리는데? 뭐 슈퍼뮤턴트 소리 아닙니까 그거? 어딘지 몰라도 싸우지 않겠습니다. 너 팔 괜찮냐? 자가치유가 됐네? 와. 와. 바로 앞에 있어. <gasps> 이거 뚫고 들어온단 말이야? 와, 이걸 뚫고 들어와? 와, 미쳤네. 갑니다. <gasps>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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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고급진 총이야. 어디서 말이야. 겐지 나발인지 어딨냐? 졸라 세네 이 새끼. 아우 씨. 어, 야, 너무 빨라 얘. 걔가 더 센 것 같아, 뮤턴트보다. 어? 니가 더 센 것 같다. 아, 야, 야, 너무 빨라 얘.